어떻게 끌어올리지? 아, 서부 애들 진짜 저거 어떡하냐. 아타코니아 섬 왜 이렇게 노려? 아타코니아 섬 병력 꽤 괜찮은데 아무리 공성을 당했다지만. 그리고 나 이속이 왜 이렇게 느려? 프로도 지금 많이 안 갖고 있는데. 아피스 누구지? 몰리코르? 아, 아피스랑 신용 이렇게 딱 둘이구나. 아, 이속이 너무 느린데요. 부대 규모가 좀 커서 그런가? 나 말은 충분하게 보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속이 이거밖에 안 나오냐. 1.5. 이거밖에 안 나와, 왜 이속이? 뭐지? 2.3? 평지에서 2.3. 아, 먹혔쥬? 잡아먹었쥬?
내 동생 괴롭힌다 저거. 안돼. 안돼, 좀만 버텨줘. 어쩔 수 없네. 동생이 모았던 병력은 내가 다 흡수해버리겠어. 아니, 부대 규모랑 부상병이랑 포로의 비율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그냥 그거랑 이제 말 소지 개수랑 <clears throat> 이 짐 운용 능력, 이 수치, 그 정도 크게 그 정도 정도랑 이제 퍽에서 좀 이득을 보는 거랑 그 정도거든요. 크게. 근데 지금 내가 부상병 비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말이 되게 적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보병 병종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근데 뭐 때문에 지금 속도가 느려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허브랑도 슬슬, 아, 저 파노프시성 저기다가 지금 그 포로 겁나 많이 넣어놔가지고 저기 뺏기면 안 되는데. 이 이속으로 언제 가냐? 어? 공성 풀렸다. 공성 걸린 데 없죠, 지금?
오, 이거 이렇게 되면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지금 공성 걸린 데가 없거든요? 시간을 벌었어. 일단 그럼 보자. 서부랑 아, 2070원 미쳤나봐. 하루에 2000원씩 어떻게 내? 와, 2070원? 경험치 증가고 이거는. 공성전 수성전 사기 10증가, 부대한도 10증가? 야, 이거 공수성전 사기 10증가는 뭐 그냥 쏘쏘한데 부대한도 10증가는 매우 좋다. 이게 부대 한도를 늘릴 수 있는 것들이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이 게임 내에서. 어차피 클랜 티어도 6tier 가면은 끝이고, 지도력도 올리는데 한계가 있죠. 그리고 퍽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건, 부대 한도를 늘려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찍어야 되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부대 한도가 진짜로 늘어났나? 늘어났다. 10. 진짜 늘어났네. 800짜리 얼른 보러 가야 돼. 어디로 가는지. 800짜리 어디로 가나 봐야 돼. 빨리 쫓아가자 저거. 여기 400짜리도 있고. 아, 서부가 저력이 있네. 서부가 확실히 땅덩이가 좀 많이 갖고 있어서. 아세라이 뭐죠? 살짝 구경가. 뭐야 이거. 끊임없이 오는구나.
1000짜리가 비율이 높네. 그렇지. 아데라이랑 저 800짜리랑 싸우나 보다. 그 중간에서 이득 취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Yeah!
군단 대 군단으로 쟤네들이 붙어줬으면 좋겠다.
Archers! Forward! Forward! Yeah! Move! Bowmen! Forward! Archers! Bowmen! Mounted archers! Move! Footmen! Forward! Horsemen! Move! Horse, follow me!
그러 가야겠죠? 아세라이랑 뭐 서부 아까 그 800짜리랑 군단 대 군단으로 붙으면 어차피
Mounted forward!
어느 쪽이 이기든 내가 그걸 잡아먹어서 한 400마리, 500마리 정도의 병력을 흡수할 수 있어. 이거 잡고 나서 아까 그거 쫓아가겠습니다.
Follow me! Go! Horse, move!
또 궁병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지. 근데 지금 저기서 엉금엉금 기어오면서 아이고, 멀리서부터 방패 들고 기어오느라고 고생을 했구만. 영주 같은디? 야야야. 저 녀석 검은색으로 다 피했구만. <laughs> 그래서 의외로 잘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뭐라? 어디 갔지? 아, 한 명도 못 도망친 거 보니까 어딘가서 죽었어.
이거 아까 여기 지나간 애들 스토킹하러 가야 돼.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구경하러 가야 돼. 아씨, 이거 내 쪽으로 왔나 본데? 아, 이거 서부에는 내 쪽으로 왔네. 근데 그 뭐야, 아세라이가 뒤쫓고 있었잖아, 얘를. 이 정도는 안 지진 않겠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어.
Yeah!
메디 이쪽으로 올라갈까?
Infantry! Move! Arrows! Forward! Move! Arch! Archer! Forward! Move! Move! Cavalry! Forward! Archers! Horse archers! Ah! Move!
이거 진영 잡기가 애매하네.
Forward! Horse archers! Move! Move! Forward!
Yeah!
또 안 오지. 쟤네들이 더 세면서.
Mounted, move! Forward! Move! Horse archers! Move!
진영은 저쪽이 훨씬 좋다. 지형은. 와, 이거 안 올 필이다, 쟤네네. 우리 애들 화력 안 되니, 군기병? 제발 와라, 제발, 제발. 와야 돼, 너네가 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결국, 인내심의,
Follow me!
쟤네가 안 오면 내가 지는 건데, 솔직히. 이겨도 손해가 막심할 거고. 결국엔 오는구먼.
Foot, make a shield wall! Mount forward! Forward!
Move! Bowmen, move! Horse archers! Forward!
아, 저 뭐죠?
Riders! I don't give them a charge! Infantry line formation! Horse, kill them all!
공기병도 돌려봐. 공기병 어차피 화살 거의 다 써가지고.
Archer charge! Whoa!
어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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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잡은 거 같은데? 뭐가 더 남았나? 됐지, 됐지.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도망가고 있는 애들. 아, 내가 차라리 이쪽 지형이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 비폰 결국 죽어버렸죠. 아, 때로 맞긴 막았는데, 아, 이게. 아, 근데 오늘 진짜 왼종일 싸움만 했다. 진짜 전쟁만 했다. 와, 진짜 삼제국 미쳤다리. 이거 한번, 이 게임 진짜로 한번 빠져들면 몇 시간 금방이에요. 순삭이에요. 내가 시간이 오래 지났다는 걸 깨닫고 있어. 이제 슬슬 게임을 끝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 하지만 하다 보면 30분, 전투 한 번에 2, 30분 금방 가죠. 그럼 1시간, 2시간 더 하고 있죠. <laughs> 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재미를 붙이게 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하게 됩니다. <laughs> 마가 좋고. 아, 남부가 모레니아 다시 수복을 했네. 근데 아세라이가 다시 공성을 간 것 같아요. 일단 저장 한번 하고. 또 병력이 갈렸거든요, 지금. 아, 노간드. 이거 구경 갈까? 아세라이랑 남부랑 싸울 거 아니야. 아, 뭐 그냥 먹어버렸죠 이거. 아세라이 세긴 세다.